이거지. <laughs> 야, 어디 진짜 어디 좀 가실 분 없어요? 무도회장? 예, 좀 좋은데? 이거지. 이런 거. 예. 이게 진짜 와, 수입 부츠에 진짜 아, 미쳤다 이거는 진짜. 아, 몽클레어. 그냥 패딩인데 참 몽클레어는 뭔가 이 패턴이라든지 참 사람한테 더 고급지게, 그죠? 다 몽클레어 패딩이 많네. 중국 카피 의류 중에서도 몽클레어가 제일 잘 나오는 편이에요, 진짜. 예. 몽클레어는 수요가 많다 보니까 엄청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좋아하고 많이 팔리니까 이제 서로 막 잘 만들려고 하죠. 예. 보자. 아, 이런 게 이제 셀린, 셀린 느낌이죠, 이런 게. 야, 모델이 진짜 중국 모델 같다. 어, 이런 건 딱 간절하게 입기 좋겠네요. 두께감 딱 느껴지는데. 음, 양모 백 퍼센트. 아, 양모 백 퍼센트 트위드. 어, 이거 되게 고급지긴 하네요. 요거 한번 알아봐야겠다. 요거는 또 우리나라 스타일로 입으면 더, 어, 예쁘겠다. 양모 백 퍼센트니까 간절하게 입기도 좋겠고. 가격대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예. 모 백 퍼센트로 고급지게 나왔으니까. 어, 여기는 이런 트위드 자켓, 어, 이런 느낌 맛집인가? 이것도 울 백 퍼센트겠는데? 야, 이거 고급지다, 자켓. 울 백 퍼센트. 뭔가 원단도 그렇고 옷이 좀 자클하게 느껴지는데. 아, 이거, 막, 이것도 막스마라 느낌이죠? 이건 막스마라의 여기 털이 아마 폭스 거예요. 요런 것도 느낌이 괜찮죠, 그죠? 여기가 오히려 좀, 어, 옷은 고급지게 뽑으면서 브랜드 로고 안 적혀있게 잘 뽑는 데네요. 이 코트 고급지긴 하겠다. 예, 딱 봐도. 아, 또 이거, 예, 만인이 좋아하는, 예, 버버리 느낌. 근데 버버리 체크, 딱 그 체크가 아닌데, 이게. 예. 버버리 느낌만 낸 그런 옷이다. 아, 셀린이네, 셀린. 아, 셀린이 버버리 느낌 냈네. <laughs> 이거 버버리 체크랑 묘하게 좀 달라요. 아, 이거, 이거, 예, 겨울 스타킹. 예. 이거 저 로드샵에서 이런 거 많이 팔았습니다. 예, 이거 되게 인기 있어요. 한 번 사간 분이 또 사가고 막 주문하고 하더라고요. 이게 스타킹만 있는 거 보니까 좀 민망한데. <laughs> 이거, 어, 이거 되게 인기 있어요. 안에 이렇게 뭐, 이게 돼 있어, 뭔가. 예. 저 잘 모르지만. <laughs> 캐시미어라서 이게 따뜻한데 라인이 이제 이쁘게 딱 잡아주니까 엄청 고탄력이거든요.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더라고. 예, 저기 우리 식구도 입어보고 했으니까. 요거 좀 막스마라 뒤에 마크만 떼면 어차피 다 수입이 되니까. 저거를 옛날에 로드샵 때는 저 박스로 담아가지고 저렇게 딱 하면 선물로 주기 너무 좋은가 봐요. 아, 이 바지다, 이거. 아, 제이 브랜드. 여기 청바지가 이쁘죠. 아, 기모 청바지가 나왔구나. 예, 약간, 아, 하이 웨이스트로. 그러니까 하이 웨이스트에 지금 이 스키니, 아, 이게 필요해. 제가 볼 때. 올 겨울에. 왜냐면, 아, 위에는 조금 숏하게, 예, 크롭으로 어떤 상의를 입었다면, 요걸 딱 입고 이제 부츠를 신어줘야 되거든. 바지 이쁘겠네. 색깔도 괜찮고요. 겨울 옷으로. 지금 기모가 완벽하게, 예, 융으로 들어간 건데, 또 다리 너무 두껍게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에 이제 기모 저 융 들어간 바지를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라인을 잡아줘. 진짜 얘, 얘 수입 바지들은 진짜 그 스판덱스 뿐만 아니고 그 엘라스틴 그 원단이 딱 들어가갖고 라인을 기가 막히게 잡아주죠. 아, 요거 바지 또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와, 지퍼 와이케이케이 썼단다. 와이케이케이가 지퍼 중에 세계 일 등인 거 아시죠? 우와, 샤넬만 다섯 장, 별이 다섯 개. <laughs> 야, 봐봐야겠다. 음, 이제 수입은 못하는 제품인데 짧긴 하다. 근데 원단 같은 거는 좀 이렇게 분위기가 있죠, 확실히. 아, 이게 지금 스웨터, 샤넬 스웨터인데 요거는 좀 분위기가 있다. 요런 게 이제 샤넬 그 가브리엘 호보인가요? 그러니까 가브리엘 백이랑 들면 엄청 잘 어울리겠다. 근데 이것도 뭐 로고가 덩그러니 옆에 박혀 있을 거기 때문에, 아, 아주 미세하게 박혀 있다. 대단해. 절대 로고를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와, 이거 가디건도 이쁘네. 이렇게 보면 이뻐요, 이 옷은 확실히. 요즘 샤넬 단추는 요렇게 해가지고 보석 느낌으로 해가지고 밑에 샤넬 조그맣게 박아 놓는 게 요즘 대세인 것 같습니다. 자, 패딩. 아, 프라다. 프라다는 약간 직선적인 느낌 많죠? 아, 진짜 이게 포켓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쁜가? 아, 제가 감각이 떨어졌는지 저 잘 모르겠어요, 이쁜지. 그래도 막스마라 아까 저는 그런 게 이쁘거든. 어, 이것도 막스마라 어, 코트인데, 아, 라브로 그 지블링, 예, 지블링 원단이고, 약간 좀 짧은 느낌, 예. 라브로 코트 느낌인데 좀 짧은 느낌이네요. 이런 짧은 것도 좋나요? 예. 요거는, 아, 고급지겠다. 아, 라브로네, 라브로. 이거 이름도. 예, 라브로인데, 그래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짧은 느낌으로 나온 라브로. 짧은 것도 요즘에 또, 예, 하프를 또 많이 찾으니까 또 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아이템이다, 예, 생각이 됩니다. 또 요거는 안감 같은 게 없고 단추도 없기 때문에 뭐 무조건 수입되죠. 예, 원단도 괜찮은 것 같고. 요것도 한번, 예, 라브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데, 라브로를 진행하는 만큼 요것도 한번 체크해 봐야겠습니다. 일단 요번에 하, 라브로 코트가 이번 주말에 옵니다. 벌써 지금 삼 주 정도 기다리신 분도 있어요, 지금. 아, 지금 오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이번 또 라브로 코트 해보고 요거 또 하프도 한번, 예, 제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뭐 칼라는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예, 하프 코트로. 뭐 긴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니까요. 예, 하프 코트도 분위기가 있네요. 더 캐주얼하게 입기도 좋을 것 같고. 아, 이런 색상도 진짜 괜찮다. 와, 색상들이 진짜, 예. 오늘 또 트렌드가 비비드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웬만하면 그냥 코트 좀 좋은 거 딱 입고, 요렇게 그냥 스키니나 아니면 레깅스 요렇게 입고 그냥 롱부츠 신으면 무조건 이뻐요. 그냥 올, 올겨울은 그냥 무조건 세련된 거예요. 시크해. 어, 이거, 이거 알지? 아, 이거 폭스퍼. 예, 막스마라. 이게 또 퍼가 또 탈부착은 되기 때문에, 아, 한번 봐볼게요, 여기. 아, 요거 예쁘겠네요. 이거 뭐, 아르마스, 어, 아, 요런 거 아시죠? 아, 여기는 실크, 여기는 또 이렇게 니트로 되어 있는 거, 등까지. 요런 것도 인기 좋은데, 예, 이번에 좀 무난하게, 단정하게 나왔네요. 자, 이제 신발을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신발.
어, 요런 거는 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뭐가 좀 디자인이 강력하게 들어갔는데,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사실 요런 느낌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건 좀 둥그렇긴 한데 동그란 부츠는 잘 안 하는 스타일입니다. 어, 이런 건 되게 화려하구나. 너무 뾰족하고, 예, 이제 잘 찾아야 돼요. 롱부츠 가볼까요? 좀 롱부츠는 그냥 심플하게 뻗어나온 게 이쁘죠. 아, 이렇게 뭔가 좀 화상을 좋아하는구나. 와, 이건 샤넬 느낌이긴 한데, 야, 이거 너무 킬힐이야. 아이고. 아, 이것도 모르겠다. 샤넬 아니고 샤넬 꽃에 달아놨다. 와, 영리하네. 그쵸, 이러면 상표권 위반은 아니니까. 또 너무 낮은데, 이거는. 여기는 상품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 부츠 트렌드는 이렇게 킬힐이 유행인가 봐요. 아, 이런 거 이쁘잖아. 어, 그래, 하트 괜찮아. 어. 아, 요거지. 그래, 이거. 나는 이런 게 이쁘다고, 지금. 굽이 요렇게 돼야지 높아도 편하단 말이에요. 뒤에 뭐 하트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 어, 칼라 봐요. 이거 너무 이쁘다, 이 칼라도. 야, 밝은 옷 입을 때는 이런 칼라 정말 좋죠. 좀 샤이닝하게. 와, 진짜 이거지. <laughs> 야, 어디 진짜 어디 좀 가실 분 없어요? 무도회장? 예, 좀 좋은데? 이거지. 이런 거. 예. 이게 진짜, 와, 수입 부츠에 진짜, 아, 미쳤다, 이거는 진짜. <laughs> 야, 오, 이것도 디자인 완전 특이하다. 아, 이 거리까지 완벽하게 특이하다. 와, 윤기 봐라, 이거. 이거 송치 가죽이네. 야, 진짜 이거. 이게 바로 수입, 아, 부츠지, 이거지. <laughs> 아, 드디어 예쁜 신발 하나 찾았습니다. 이거 봐라, 이거. 약간 이거 어디 느낌이에요, 이거. 아까 우리 롱부츠도 봤지만. 에르메스 느낌으로. 와, 이것도 괜찮다, 신발. 적당히 화려하게 좋으신 분, 예, 클래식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은 요거 괜찮다. 첼시, 요즘 또 첼시 부츠가 유행이니까. 흰색도 괜찮고, 블랙도 괜찮고. 아, 괜찮아요. 뾰족한 것도 적당히 뾰족해서 좋은데, 요거 이제 뾰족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만 좋아하겠죠? 아, 그리고 이 부츠, 이 부츠가 이 공방의 또 이제 메인 아주 기본 모델입니다. 아, 올해는 굽이 좀 육각형으로 또 다르게 나왔는데, 하여튼 여기는 굽이 편해요. 굽이 편해서 높이도 적당하고, 이 부츠. 예. 좀 국내에서는 잘 없는 라인이에요, 이 라인 자체가. 그래서 제가 꼭 수입 부츠를 찾는 겁니다. 요거 괜찮죠? 아, 요것도 약간 뭉뚱한 거. 근데 저는 이 뭉뚱한 건 잘 안 하지만, 이 뭉뚱한 요 라인도 잘 나오고. 근데 다 부츠 취향이 진짜 다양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잘, 앞에 동그란 코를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또 동그란 코 꼭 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올해 동그란 코가 또 젊은 층에서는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살짝 뾰족한 코. 아, 요거는 또 올해 좀 트렌드를 가미해서 밑에 저, 저 창으로 했구나. 좀 모양이 애매하다. 아, 이런 것도 이쁜데요. 약간 샤넬 느낌 같으면서도 약간 디올의 느낌이 나고 좀 애매하긴 한데 이것도 특이하고 이쁘긴 해요. 예. 딱 깔끔하게 저는 뭐가 떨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요런 샤넬 느낌 첼시도 괜찮네요. 샤넬 느낌 첼시. 아, 샤넬 돼 있네. 샤넬 느낌이 아니고 샤넬로 돼 있다. <laughs> 수입을 안 낸다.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번에 베스트 부츠는 저는 요 부츠 같아요. 예, 요 부츠는 반드시 수입을 어, 진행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조금 높게, 예, 신으면서 이번에 진짜 세련되게 간지나게 내가 한번 스타일 살려보겠다, 요런 분들은 좀 높게 신으면서도 편한 이 부츠, 아, 정말 추천합니다. 이제 에나멜 양가죽이라 어, 가죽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일단 수입 확정 부츠는 요 부츠고, 아, 다른 것들은 계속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신상과 예, 부츠 찾는 영상은 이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멋져지시는 빠숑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